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제2차관 박민수입니다. 2월 20일 의료개혁과 의사 집단 행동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사직서를 제출한 전공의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발령하는 것은 헌법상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면서 병원이 대비할 시간적 여유조차 주지 않고 일시에 집단적으로 사직하는 게 과연 헌법상의 기본권입니까? 자신들의 권리를 환자의 생명보다 우위에 두는 의사단체의 인식에 장탄식의 우려와 유감을 표합니다. 집단 행동을 하는 전공의의 기본권이라는 주장이 국민의 본질적 기본권인 생명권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 역시 인간의 생명권은 헌법에 규정된 모든 기본권의 전제인 기본권 중의 기본권이라 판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헌법은 모든 자유와 권리는 공공복리를 위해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의료법 제59조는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 권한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정당한 사유 없이는 명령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의료인의 기본 소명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으로서 이를 위협하는 어떠한 집단 행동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다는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의사단체 집단 행동 관련 현장 점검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0개 의료기관의 현장 점검 결과는 정확한 숫자이나 나머지 50개 기관은 서면 보고되어 현장 상황과 일부 다를 수 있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2월 20일 22시 기준 주요 100개 수련병원 점검 결과입니다. 상위 50개 병원은 현장 점검을 하였으며 남은 50개 병원은 자료 제출 결과를 점검하였습니다. 소속 전공의의 약 71.2% 수준인 816명의 전공의가 사직서를 제출하였으나 모두 수리되지 않았습니다. 근무지 이탈자는 소속 전공의의 약 63.1%인 7,813명입니다. 이에 따라 현장 점검에서 근무지 이탈이 확인된 전공의 6,112명 중 이미 업무개시 명령을 받은 715명을 제외한 5,397명의 전공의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발령하였습니다. 20일 18시 기준 의사 집단행동 피해 신고 지원센터에 신규로 접수된 피해 사례는 총 58건입니다. 주로 일방적인 진료 예약 취소, 무기한 수술 연기 등의 내용이었습니다. 수술 취소 등에 따라 발생한 손해보상을 위해 법률 서비스 지원을 요청하여 법률구조공단으로 연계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피해 사례를 접수 검토하여 환자의 치료에 공백이 없도록 신속히 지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의대생 휴학 및 대응 상황입니다. 교육부가 40개 대학을 대상으로 파악한 결과 2월 20일 기준 총 27개 대학교에서 7,620명이 휴학 신청하였다고 하며 아직 요건 충족 여부는 확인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한 총 6개 교 30명에 대한 휴학 허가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하였는데 이는 모두 학칙에 근거하여 요건과 절차를 준수하여 진행된 허가로서 동맹 휴학에 대한 허가는 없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수업 거부가 확인된 곳은 3개 교로 파악되었으며 해당 학교에서는 학생 면담, 학생 설명 등을 통해 정상적 학사 운영을 위한 노력을 지속 중에 있습니다. 교육부는 각 대학들에게 학생들의 휴학 신청에 대하여 법과 원칙에 따라 면밀히 그 허가 여부를 검토하고 수업 거부 등 단체 행동에 대하여는 학칙에 따라 엄격하게 관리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의사단체 등이 제기하는 주장에 대한 정확한 사실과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는 그동안 의료계에서 요구해온 내용이 대부분 담겨 있습니다. 의료계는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가 최선의 진료를 제한하는 정책이므로 전면 백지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정부는 의사협회와의 총 28차례 의료 현안 협의체 중 제19차 회의부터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 내용을 순차적으로 논의하였습니다. 제21차 회의에서는 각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 의사협회와 합의한 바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필수 분야의 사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의료사고 처리 특례 법안을 제정키로 했고, 조만간 법안 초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수가의 공정성 제고를 위해 필수 의료 분야에만 10조 원 이상을 투자하기로도 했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정책 패키지의 각론에 대해 의사단체의 이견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면 백지화라면 그동안 협의한 모든 필수 의료 지원 정책을 중단하라는 의미입니다. 대안 없이 모든 것을 거부하는 반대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수정하기를 바라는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대안이 있다면 정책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둘째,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인해 가동되는 비상진료 체계가 버틸 수 있는 기간은 2 내지 3주라는 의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급 종합병원 입원 환자의 약 50%는 지역의 종합병원이나 병원급에서도 충분히 진료가 가능한 환자입니다. 정부는 이들을 적극 연계 회송하여 전공의 이탈이 심한 상급 종합병원이 중증 응급환자 진료에 역량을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어제부터 환자 회송에 따른 수가를 인상하여 뒷받침 중입니다. 또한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 중인 중증도가 높은 나머지 50%의 환자는 병원의 탄력적인 인력과 자원 운영을 지원함으로써 중증 응급진료를 최대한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병원에서 임시 인력도 추가 채용할 수 있도록 중증 응급진료 수가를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입원 전담 전문의 권역 외상센터와 응급의료센터 인력의 탄력적 운용 등을 위한 규제 완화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필요시 인력이 부족한 의료기관과 전문 과목에 대해서는 공보의 등 외부 인력을 핀셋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으로 분산된 중등증 이하의 환자를 지역 병원이 집중 진료하고 공공기관도 평일 연장 진료 및 주말 진료를 통해 추가 발생할 수 있는 의료 수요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여 환자 곁을 지키는 의료인의 소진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책 지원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